터트려버릴까?
돼요?
와. 어우, 됐다. 떨어졌다.
와, 대박.
대가리, 대가리가 떨어졌다, 대가리가. 으, 소름 돋아. 이 새끼 대가리 물고 있는 거 아이가, 아직. 아, 저 봐야 되는데. 대가리 붙어있는지. 아니다, 떨어졌다, 떨어졌다.
대박이다.
움직이는 거라, 이거.
초점이 안 맞는데.
내 손에 붙을까봐. 밝은데. 와. 와, 소름 돋는다, 야.
큰일 하셨습니다.
방금 길고양이 몸에서 뗀 진드기. 이 새끼 이거. 처형식. 와, 안 터진다. 야, 안 터지는데? 아! 어디? 야, 너는 카메라를 떼면 안 되지.
이미 근데 앵글 밖에서 했어요, 형이.
이 피, 피. 이 피라도 찍어라, 이거. 이 피. 와, 찐득찐득하다, 야. 피가. 그 다음에 여기 있네. 시체. 와, 씨. 와, 이렇게 안 떨어진다고? 피 튀어가지고.
끼야.
어.